어, 이재광 HUG 사장께 질의합니다.
네.
올해 칠월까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자의 돌려받지 못한 전세보증금이 삼백육십팔억 원이나 되더군요. 지난해에 비해서 다섯 배에 달한다고 그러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예, 임대차 보증금 관련 분쟁이 매년 오천 건 이상 발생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보증금 반환 보증 가입자가 급증을 해서 올해 칠월에 보증액 내줘야 되는 게 십일조 원을 돌파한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한국은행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전세값이 이십 퍼센트가 급락을 하게 되면 칠 퍼센트는 보증금을 못 받는다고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대, 아, 대책이 시급하다고 생각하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저희가 지금 일단 그 선순위를 항상 확보를 하면서 보증금, 전세보증 보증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 현재로 사고가 발생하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아마 구상권 회수를 통해서 많이 회수를 하는 걸로 어, 이, 되고 있는데 더 꼼꼼하게 잘 챙겨서 사고율을 줄일 수 있도록 어, 검-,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묻습니다. 지방 분양 어, 지방의 주택이 팔 년 만에 최악 수준이라고 합니다. 올해 구월까지 어, 지방의 그 분양 보증을 받은 어, 주택이 칠만 육천 세대인데 이천십 년 이후에 최저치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미분양이 많아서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올해 비수도권 입주 예정 물량이 수도권에 비해서 증가를 하니까 어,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되고, 그러니까 시공업자나 이 분양해야 되는 회사에서 분양을 하지 않아서 분양이 저조한 것으로 나, 나와 있습니다. 에, 이 분양 보증 주택 수가 저조한 이유는 정부가 서울과 주도, 어, 수도권 주택시장 안정화에만 주력하는 동안에 어, 지방은 철저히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전국적으로 지방 어, 산업의 침체, 또 저출산 고령화 등이 겹쳐서 지방 인구가 줄고 미분양이 증가해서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방 아파트 미분양 해소를 위해서 정부 차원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주택실장 나와 계시죠?
한 바퀴 돌고 또 더 해야지.
국토부.
네, 주택정책관입니다.
예, 예. 저기 어, 국토부는 미분양 수치가 평균 뭐 수치 이하의 수준이기 때문에 혹은 평균치 수준이기 때문에 뭐 미분양 대책을 시행하거나 대책을 검토할 시기는 아니라는 입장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 계속 방치하실 겁니까? 아니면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까?
어, 지역에 따라 가지고 미분양이 많은 지역도 있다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이거 줄 거라고.
그런 지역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정을 해서 추가적인 주택 건설 공급을 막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응, 응. 아, 제가 받을게 그냥 가만히 계세요. 예.
일단 예.